네, 반갑습니다. HL 쇼핑몰을 통해서 두번째 인생을 멋지게 디자인해 나가고 있는 하이리빙의 프론티어 임페리얼 정복영입니다. 오늘 우리들이 함께 나누어 볼 대화는요, 미팅 초대에 관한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미팅 초대하면 어떤 느낌이세요? 설레임이신가요? 아니면 두려움이신가요? 네, 그러면은 미팅을 빼고 초대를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대하면 우리가 누군가 좋은 일이 있을 때, 그리고 내가 좋은 일이 있을 때 누군가를 초대를 하게 돼요. 그런 것처럼 우리는 초대하면 기쁨이고 설레임이고 함께 축하할 일이 있을 때 함께하는 그러한 개념인 거죠. 이런 것처럼 저는 하이리빙의 미팅도 설레임으로 자리를 먼저 잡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누구부터? 나부터 설레임으로 자리를 잡는 것이 누군가 미팅을 초대를 할 때 굉장히 중요한 거죠. 이런 것처럼 우리들이 하이리빙 사업에 있어서 성공의 세 가지 원칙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미팅 참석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이유는요. 그 미팅 참석을 통해서 내가 지식을 얻으라는 얘기가 아니고요. 나부터 그 미팅에서 설레임을 가져야 그것을 통해서 누군가를 우리는 초대를 할 수 있는 거고요. 그 미팅에서 얻었던 그러한 확신이 누군가를 또 초대를 하는데 굉장히 용이하게 되는 거죠. 이런 것처럼 미팅 초대는요, 누군가를 하게 될 때 호기심이 굉장히 중요하게 되는 것 같아요. 나부터 미팅에 흠뻑 빠져서 이 미팅에서 주는 그러한 가치, 그리고 혜택, 그리고 내가 잃어버렸던 그런 꿈을 찾는 그러한 과정, 그리고 다양한 지식의 과정들을 내가 이 미팅을 통해서 흠뻑 빠져서 가지다 보면 우리들은 상대에게 이 표정으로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 상대로부터 이렇게 호감을 받는 사람이 되면 우리는 미팅 초대가 내가 움직이는 곳곳에서 가능하게 되는 거죠. 상대한테 이런 언어 들어보셨어요? 오, 사장님은 굉장히 잘 나가 보이세요. 사장님은 요즘에 경기를 안 타시는가 봐요. 요즘 잘 되시죠? 야, 사장님은 매번 즐거워 보여요. 네, 이러한 것들은요, 상대가 나에게 호감으로 관심을 표명을 하는 거예요. 이것은 한 번 만났다라고 해서 이렇게 이루어지는 거는 아니고 그분이 우리를 꾸준히 관찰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면 우리는 소비자를 통해서 소비자도 소개를 받게 되지만 소비자들이 이런 나에게 관심을 가지면서 그 타이밍에 내가 그분한테 미팅으로 안내를 하게 되면 사업자로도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우리가 또 모르는 사람을 통해서도 이런 질문 한번 받아보는 거죠. 혹시 어떤 일 하세요? 라는 그런 질문 많이 받으시나요?
그런 질문 받으신다라면 여러분들의 이미지가 좋다라는 거예요. 그거는 즉 인상이 좋다라는 거거든요. 사람을 만났을 때 우리는 인상이 좋은 사람들한테 관심을 가져요. 예, 그러기 때문에 그 인상 좋은 사람이 어떤 일을 할까 궁금증을 갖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그분이 하는 언어에서도 우리는 또 호기심을 갖게 되는 거죠. 저분은 어떤 일을 하길래 저분의 목소리는 항상 즐겁고 그리고 비전적이고 희망에 차고 그리고 칭찬을 해주고 누군가한테 응원을 잘해주는 언어를 쓸까? 그런 호기심을 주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우리들의 복장도 굉장히 중요한 거죠. 우리는 사람을 이렇게 첫눈에 보게 될 때, 아, 저분의 복장을 통해서 저분이 하는 일이 뭘까라는 궁금증을 갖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그 복장이 조금 더 단아하고 세련미가 넘친다라면, 아, 저 사람이 하는 저 일을 나도 함께 하고 싶다라는 호기심을 갖게 되는 거죠. 이런 호기심을 가졌다라면 그 미팅을 초대를 하게 될 때는요, 타이밍을 놓치지 마셔야지 돼요. 우리는 모든 일이 한 번에 되는 일은 없어요. 근데 우리들이 이렇게 몇 번의 과정들을 하게 될 때 우리는 반드시 또 기회라는 과정을 만나요. 근데 중요한 건 그 기회가 준비되어진 나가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다라는 거죠. 평상시 우리들이 미팅에서 하는 그 스피치를 통해서 나는 어떻게 하이리빙 사업을 만났고 그리고 에서 얻어가는 가치는 무엇이고 그리고 내 꿈은 무엇이고 그것을 또 많이 이루어진 사람들은 어떻게 이루었나 라는 그러한 스피치들이 들어가게 되는데요. 그것이 바로 내가 기회를 만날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들이 하게 되는 그 사업 설명, 어떤 일 하세요? 라고 할 때 내가 그분한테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프레젠테이션을 하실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어떤 일 하세요? 아, 네, 저는요, 쇼핑몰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저는 쇼핑몰을 이렇게 보면 4만여 가지의 아이템은 회사에서 전부 다 연결을 해줘요. 대신에 저도 제가 집에서 쓰는 제가 필요한 제품들을 이곳에서 구매 습관을 바꿔서 쓰면서요. 대기업들이 가져가던 유통 마진을 1,000원만 바꿨어도 내가 가지고 오는 그러한 쇼핑몰이에요. 근데 거기까지만 하는 게 아니고요. 이러한 내가 쓴 경험을 누군가한테 이렇게 정보를 함께 공유를 하다 보면 그걸 대기업들이 가져가던 그런 사업소득을 가지고 올 수 있는 그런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지금 그러한 수입을 가져가는 그런 사람입니다. 라고 이렇게 내가 하는 쇼핑몰에 대한 설명을 하셔도 좋고요. 어떤 일 하세요? 라고 했을 때, 네, 저는 건강에 관련된 일을 하고 있는데요. 과거에는 저도 건강에 대해서는 아주 문외한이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저의 건강을 제대로 돌볼 줄도 몰랐었고요. 근데 이곳에서 저의 건강을 체계적으로 배워서 관리를 하다 보니까 저의 건강도 관리를 하게 되면서 더불어 저희 가족들 그리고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의 건강을 챙겨가면서 많은 분들하고 그렇게 건강에 대한 도움을 드리다 보니까 그것으로 인해서 저에게는 이렇게 수입원도 얻어오는 그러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함께 해보실래요? 라고 이렇게 이제 제안을 해보는 거고요. 이런 것처럼 다양한 혜택들을 내가 프로모션을 유연하게 해보시는 1대1의 강자들이 한번 돼보신다라면 우리가 언제 어느 때든 주어지는 그 기회를 놓치지 않게 되는 거고요. 이런 것처럼 우리가 생활이 사업이 되는 거죠. 내가 움직이는 곳곳에서 내가 하고 있는 일을 프레젠테이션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만나는 사람들을 그 만남이 우리가 기회의 장이 될 수 있는 그러한 프레젠테이션을 우리는 평상시 연습을 해보시는 거고요. 가장 중요한 거 가볍게 관심 있으세요? 함께 해보시죠? 라는 초대를 해보시면 좋은 것 같습니다. 더불어 미팅 초대는요, 프로모션이에요. 우리가 말이 가지는 힘이 세 가지의 힘이 있어요. 각인력이 있게 되고요, 견인력이 있게 되고, 그리고 말은 성취력이 있게 됩니다. 이런 말에 대한 힘이 있게 될 때 우리들은요, 프로모션이라는 걸로 표현이 되어서 나가요. 그래서 프로모션은 상대가 느낄 수 있도록 상상력을 동원을 해줘야 되는데 이 말에는요, 이렇게 보면 우리가 아침에 예쁘게 화장을 하듯이 말에도 화장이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해요. 공감되세요? 네, 너무 과한 화장은 이렇게 문제가 되지만 나의 결점을 이렇게 다듬을 수 있는 그런 언어의 화장이 필요하게 되고요. 그리고 말에 대해서는 또 영양 공급이 필요한 거죠. 내가 내 말에다가 좋은 언어를 담아서 그것을 프로모션을 하는 걸 우리는 프로모션이라고 얘기를 해요. 이런 것처럼 미팅에 있어서도 프로모션이 굉장히 중요하게 되는데요. 이런 다양한 미팅의 맥을 파악을 하셔야 돼요. 내가 가는 미팅이 다 똑같은 미팅이 아니고요. 그 미팅 각각에서 주는 그런 특성, 그리고 혜택, 그리고 그것에서 얻어오는 나의 느낌들을 오감을 총동원을 해서 프로모션을 해내는 거죠. 우리들이 함께하는 세미나 랠리, 그리고 오픈 사업 설명, 그리고 독서 미팅, 홈 미팅, 유튜브 미팅, 그리고 다양한 셀프 헬스케어 과정이나 교육 과정들, 그리고 2대1 스폰서님에 대한 프로모션, 더불어 1대1 본인을 프로모션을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요즘에는 비대면의 미팅도 우리는 이렇게도 미팅을 합니다 라고 프로모션을 해내시는 게 중요하죠.
그리고 미팅 초대는요, 기회를 전달을 하는 그러한 장인 것을 내가 느끼셔야 돼요. 그래야 당당함이 나오거든요. 미팅 초대는 이렇게 다양한 기회를 전달을 해내실 수가 있으세요. 이외에도 많은 것들이 있게 되죠. 이 미팅을 통해서 건강을 찾아가기도 하고 잃어버린 꿈을 찾기도 하고요. 우리는 나눔하면 물질의 나눔만 생각을 했는데 정보의 나눔도 나눔이더라고요. 그리고 친구도 이곳에서 이제 사귈 수 있게 되는데, 저 같은 경우도 이렇게 보면 주부습진이 너무 심하셨던 분은 주부습진 세제 하나에 관심이 있었던 게 아니고 제가 미팅으로 안내를 하다 보니까 그분은 배움에 굉장히 관심이 있으셨던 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미팅 곳곳에서 다양한 것들을 배워가는 거를 굉장히 기쁨으로 느껴가시면서 멋지게 사업을 잘 해나가시고요. 또 한 분의 사장님은 아이가 아토피가 너무 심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아토피에 대한 걸 제가 건강에 대한 정보를 제가 주는 거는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미팅을 통해서 건강을 제대로 배워서 아이도 케어하고 가족의 건강도 챙겨가시면서 지금은 아이가 전부 다 아토피도 나았고요. 그러면서 지금 이 사업을 통해서 멋지게 성장을 해나가십니다. 또 한 분의 사장님은요, 제가 그분한테는 이 시스템에서 주는 본인이 가져가는 그 지금의 수입보다 훨씬 더 큰 수입을 안내를 제가 했었어요. 그랬는데 그분 같은 경우는 이 미팅을 이렇게 이제 관심 있게 들여다보시더니 이곳에서 가져가는 자기 성장이 이분한테는 굉장히 크게 다가오셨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수입원도 가져가시면서 본인이 지금은 굉장히 행복한 자기 성장을 해나가고 계시고요. 그리고 또 한 분의 사장님은 저출산으로 인해서 평생 직업이 어렵겠다라는 그러한 고민을 갖고 계실 때 저를 만나시면서 저희들의 사업 설명을 듣다 보니까 이건 평생 할 수 있는 일이고 더구나 수입도 무한대로 가져갈 수 있다라는 그러한 맥을 잡으시면서 지금은 멋지게 큰 성장을 해나가고 계십니다. 한 분의 사장님께는요, 제가 하는 일에는요, 임대료가 나가지 않아요 라고 하면서 미팅을 안내를 해봤고요. 그리고 또 한 분의 사장님께는 저의 첫 모습하고 너무 비슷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분한테는 본인의 꿈을 이렇게 이제 깨워나가면서 자녀 교육에도 이렇게 좀 도움이 될 수 있고, 이런 부분들을 저의 드림북을 통해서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이분이 미팅을 통해서 지금은 본인도 성장을 해나가시고 자녀 교육에도 도움이 되는 그러한 부분들을 갖고 가세요. 이런 것처럼 우리 그룹 시스템의 미팅은요, 다양한 이런 환경들이 조성이 되어 있다라는 거죠. 이런 것들을 미팅 속에서 그분들한테 나는 기회로 전달을 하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그 기회를 움켜잡은 사람들이 또 다른 기회를 또 만들어가서 이렇게 환경들을 만들 수 있는 게 바로 저는 우리 그룹의 시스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많은 것들을 해내게 될 때 우리는 가장 중요한 게 상대에 대한 관심이에요. 여우와 두루미의 이야기 아직 기억하고 계시죠? 네. 이 두루미는요, 본인이 긴 부리가 있기 때문에 본인으로서는 가장 좋은 예쁜 유리병에 이 여우에게 맛있는 음식을 대접을 했어요. 그랬지만 어때요? 여우는 너무 불편해요. 이것이. 그러니까 no, 나는 아니에요 라는 얘기를 한다라는 거죠. 어쩌면 우리들도 내가 관심 있는 분야로만 이 미팅을 안내를 하고 계시지는 않은지 한번 점검을 해보시는 게 좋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미팅에서 가져올 수 있는 것들을 다양하게 가져올수록 누군가한테 내가 미팅의 초대를 훨씬 더 편안하게 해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것처럼 나의 생각과 그 사람의 생각을 우리는 공감을 나눠야지 돼요. 저는 항상 사업을 하면서도 서로 공감대의 다리를 건너라. 그러고 될 때 진짜 평생 친구가 된다라는 얘기를 자주 하고 있거든요. 나의 생각과 그의 생각이 공감을 이룰 때 우리는 우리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우리가 됨으로 인해서 아, 정말 내가 이 사업을 너무 잘 만났어요. 사장님을 너무 잘 만났어요. 너무 감사해요. 라는 얘기를 들을 수 있는 게 바로 우리들의 사업인 거죠. 이런 사업을 안내를 할 때 아까 관심과 공감 이런 거를 하다 보면 그분의 성향에 맞춰서 우리는 또 미팅을 다양하게 안내를 할 수가 있으세요. 이것은 제가 개인적으로 그냥 분류를 해본 그러한 이제 분류법인데요. 그냥 참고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성적인 분들은 독서 미팅이라든지 홈미팅, 그리고 이분들은 좀 배우는 거를 조용히 좋아하세요. 그래서 셀프 헬스케어 과정이나 아카데미 과정으로 배움으로 안내를 하시는 것도 아주 좋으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스폰서님하고 2대1의 미팅을 주선을 해보는 거는 저는 적극 추천을 드려요. 스폰서님들은 다양한 경험들이 있기 때문에 그분의 눈높이에 맞는 그러한 미팅의 안내를 하실 수가 있는 분들이세요. 그래서 2대1 미팅을 추천을 드리고, 그것도 안 된다, 1대1의 미팅에 강자가 되어보는 거죠. 그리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요즘에는 대면이 두려워하시는 분들은 줌 미팅으로 안내를 해보시고요. 좀 적극적인 성향의 분들은 본인을 드러내는 거를 좋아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요, 세미나나 랠리, 많은 분들이 함께하는 그런 미팅의 안내를 해보시고 랠리 무대를 통해서 본인이 주인공이 될 수 있다라는 그러한 프로모션을 해주시면 좋고요. 큰 오픈 미팅, 오픈 사업 설명, 그리고 우리들이 지금 함께하고 있는 비대면의 미팅이지만 유튜브 미팅 너무 좋잖아요. 유튜브 미팅 들어가면 어머, 많은 사람들이 이런 미팅 속에서 배워가고 그리고 성장을 해내가는구나 라는 그러한 동기부여가 되는 게 바로 이러한 미팅인 거죠. 이러한 것들은 우리가 한 번으로 되지는 않아요.
우리가 아, 저 사람은 센스가 있어. 저분은 굉장히 감이 있는데 나는 왜 그게 안 되지? 라는 그러한 걱정들을 하게 되는데요. 그것은 바로 경험의 차이인 거예요. 근데 이 경험들은 능력으로 자리를 잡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어느 순간 세렌디피티, 내가 영감이 이렇게 떠오르는 시점들을 우리는 분명히 만나게 되니까 다양한 시도를 해보면서 경험을 늘려가 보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여러분과 저에게는요, 아직 비장의 무기가 남아있어요. 어디에요? 이 손 안에요. 이 비장의 무기 속에는 무엇을 담느냐? 이 손 안에 우리는 희망을 담습니다. 저는 제가 약간 두려울 때 이순신 장군의 이야기를 많이 제가 내뱉어요. 신에게는 아직 12척의 배가 남아있습니다 라는 희망을 이야기를 할 때 우리는 용기가 생겨나게 되는 거죠. 우리가 누군가를 초대를 하고 싶어 할 때 우리는 이 손에 무엇을 담아야 하냐? 희망을 담으시고 누군가를 초대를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을 만나고요. 편안하게 대화해 보시고 그리고 타이밍을 한번 보는 거죠. 그리고 초대를 해보시는 거예요. 이것을 시도하고 시도하고 시도하다 보면 그것이 우리들에게는 경험이 능력으로 자리를 잡게 되는 거죠. 우리는 자신감이 있는 사람들을 좋아해요. 근데 그 자신감은요, 능력이 아니고 경험의 차이로 우리는 자리를 잡게 됩니다. 오늘 누군가 한번 만나보셔서 질문 한번 받아보세요. 어떤 일 하세요? 라고 질문을 받아보시면 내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멋지게 프레젠테이션을 하셔서 초대해 보시고요. 그리고 그 초대를 통해서 나는 경험을 쌓아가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들에게는 능력으로 자리를 잡을 수 있을 거고요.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앞으로 더 멋진 성장을 해낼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사장님들의 멋진 성장을 기원합니다. 우리 함께 화이팅! 감사합니다.